아우, 남자는 인간미가 있어 보이고 좀 지형지 않고 괜찮은데 여자는 아 이거는 이 살기가 있고 뭔가 기구해 보이고 박복해 보이고 아주 성깔머리가
어. 어. 뭐 살기? 기구? 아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 진짜. 아니 이 아저씨 미친 사람 아니야 이게. 어? 이 얼굴 좀 봐. 여기가 쪽 찢어져가지고 그냥 마주 쥐새끼 같이 생기고 입술은 그냥 쓸어서 세근 나오는 구닥이다 같이 생기고. 이 인간이 어떤 인간인지 아세요?
어떤데요?
아침에 나가면은 저녁에 새벽에나 들어오고 삼백육십오 일 술에 퍼 마셔가지고 내가 순댓국 팔아가지고 돈 벌면은 그 돈 다 술 퍼마시고 홈쇼핑에서 벌면 또 다 마시고 어? 이런 미친 인간이 없다고.
여보, 여보 그만해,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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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 아니 그만해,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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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, 여보. 자, 잠깐만. 이건 감정이입됐어.
내가 네 종이야? 종이냐고 이 미친 인간아.
그만 좀 싸워요, 그만 좀 싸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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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 이러지 말고 장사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한번
그래요. 무릎부터 할게요.
자, 꼭 해야 돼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옆구리.
옆구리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반대로.
어?
어?
우연히 내게 오나 봐. 봄 향기가 보여.
뭐야?
너도 같이 오나 봐. 저 멀리.
어머, 어머,
뭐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아니, 아니 와이프를.
아니 가만히 보, 보니까 이 부부가 천생연분이네.